흑지수야. 앞으로는 날 그렇게 불러.
흑지수. 검다는 뜻인가요? 재미있는 우연이군요. 제 이름은 파이, 하얗다는 뜻입니다. 괜찮다면 친근감을 담아 헤이라고 불러도 괜찮을까요? 제 고향에서는 검다는 말을 그렇게 부릅니다. 이 검은 나의 업이다.
좋아. 내 힘을 보여줘. 좋아. 힘 살짝 진짜
무, 무슨
시험해주지. 휩쓸려라. 잘 버텨봐.
네, 모르는 게 당연하겠죠. 이런 능력은 원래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능력이니까요. 파이, 당신은 타인의 시간을 멈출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좀 더 정진하겠습니다.
널 위한 선물이야. 받아두라고. 원한다면 너도 함께 포장시켜줄게. <laughs>
총회의 말씀을 한마디만 내려주세요. 숨결이 그대의 심장. 우리의, 우리의 세계예요. 이렇게 그대의 눈알.
좋아, 좋아, 좋아! 숨결을, 향기를, 우리의 사랑해요. 영원히 아름답네요. 저 방해물을 치우면 그대의 루나 건가요?
안아주실
그대의 숨결, 광, 다정하네요. 허락해주세요. 달리세요.
믿을 수가 없군요. 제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네요. 설마 당신이 총장의 편에 설 줄이야.
니 뭔 소리고. 내를 보긴 언제 봤다고 잘못 봤다 카는데. 아따 마, 미하일 아재 뭔 짓을 했길래 감찰국 아들이 이래 난리고.
당신 같은 사람이 총장을 지키겠다고 나설 줄은.
그렇지도 않다. 그 아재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다고.
그렇다면 인질인가요?
아니다, 돈 때문이다. 네, 결혼자금 모아야 되거든. 부끄럽지만 돈 많이 있으니 몸만 오라고 쪼까 허세를 부려놔서 말이다. 근데도 이 남자가 결혼자금은 지가 번다 카대. 이러면 내 가오가 안 선다 이가. 신랑 될 사람한테 멋있는 척 좀 하려면 돈이 있어야 하거든. 뭐, 니한테는 미안하게 됐다. 감찰국 아들한테 밉보이기 싫었는데. 여기서는 좀만 눈 좀 감아둬. 볼까. 미하일 아재가 시킨 거는 감찰국 작살내는 거랑 서울 아들한테 참교육 좀 시켜달란 거였지. 아, 이 아재 진짜 뭔 짓을 하고 댕기는지 모르겠네. 뭐, 그래도 나는 시킨 일만 하면 그만 아이가. 응? 뭐고? 아, 요새 연락을 좀 안 했더만. 아, 내 미안해서 어쩌노. 가뜩이나 결혼식도 미뤄갖고 정신 많이 상했을 낀데. 아휴, 딱 전화해야겠다. 오빠야, 내다. 니 아직 벌처스에서 일하나?
그대여, 봐주세요. 사랑해. 그대의 눈을 이렇게 달릴게요. 우리 이 순간을 영원했다면 그대의 눈을 이렇게 사랑해. 당연히 저를 사랑하겠죠? 닿기를 벌을 내려줄게. 세상이 끝나더라도 우리의 세계예요. 그대의 심장 다가오지 마. 그대의 심장 다정하네요. 싶어요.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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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이 심장은 그대에게 바쳤어요. 숨결이 영원한 거울 속에서 사랑해. 이렇게 그대의 심장 달릴게요. 아름답네요. 여기에요. 영원한 거울 속에서 영원했다면
이 나의 사랑을
그대의 심장 숨결 그대 그대여 봐주세요.
다정하네요.
오직 저만이 그대를 사랑하고 있어요. 달릴게요. 우리 이 순간이 영원했다면 그대의 눈을 당연히 저를 사랑하겠죠?
다정하네요.
아름답네요. 여기에요. 그대의 숨결 다정하네요. 세상이 끝나더라도 그대여 아름답네요. 이 순간이 영원했다면 싶어요. 그대의 심장 벌을 내려줄게. 갈게요. 아름답네요. 이쪽이에요. 이 순간이 영원했다면 그대의 심장, 그대의 숨결 닿기를 다정하네요. 갈게요. 그대의 숨결 다정하네요. 그대의 눈알 숨결이 닿기를 영원한 거울 속에서 영원했다면 그대의 눈알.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것들을 치웠어요. 그대를 얼음 속에 영원히 간직할 수 있다면.
너희 안의 더러움이 우리에겐 보인다.
사랑해. 이 순간에 영원했다면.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대의 심장.
달릴게.
아름답네요. 있는 걸 허락해주세요.
이렇게
알 수 있다면.
그분이 순간에 영원을 달릴게요.
영원한 거울 속에서 아름답네요. 오직 저만이 그대를 사랑하고 있어요.
그대를 느끼고 싶어요.
그대의 심장. 도망쳐 그대의 숨결. 다정하네요. 당연히 저를 사랑하겠죠. 영원한 거울 속에서 여기에요.
여기 이 순간을 영원했다면
세상이 끝나더라도
텅 빈
이렇게 거울 속 숨결이 그대의 심장 모든 것을
달릴게요.
이쪽이에요. 사랑해.
똑똑히 지켜봐라. 존귀를 지워.
이렇게 숨결이 거울 속 닿기를.
대양은
아름답네요.
오염이 퍼진
거울 속에서
나의 사랑을 방해하지 마!
절규해라.
그대의 심장
오염이 퍼진 자신의 죽음을 볼 수 없었다.
벌을 내려줄게.
저에게 예쁘다고 말해주세요.
그, 저기 선배에게 상담할 것이 있어서.
뭐? 연애 얘기라면 곤란한데.
미쳤어요?